하갈이 나 자신으로 보면 돼요. 지금 하갈이 그 아이를 데리고 간다. 데리고 어디로 가요? 살 길 찾아 살겠다고 아이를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갈이 뭐예요? 자기의 지혜, 내 지혜, 내 힘, 내 능력, 내 노력, 내 방법, 내 정성 다 해가지고 끌고 가다 보니까 결과가 뭐예요? 방황이에요, 방황. 자신이 없어지는 거예요. 발걸음을 떼야 되는데 어디로 떼야 될지 모르겠어요. 길이 없는 거예요, 길이요. 확신도 없는 거예요. 점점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럼 이 방황이 언제 끝나느냐? 그러니까 물이 떨어지니까 방황 끝나요. 그럼 방황의 끝이 무엇이냐? 이제 다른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죽는 거예요. 죽었어요. 살 줄 알았는데 살 길이 있는 줄 알았는데 없는 거예요. 이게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이에요. 근데 오늘 성경에 왜 있냐? 하갈은 달라요. 무엇이 다르냐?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는 뭐예요? 봐요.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여러분, 마주 앉아 바라보니까 그때 드디어 뭐가 터져요? 하갈이 울기 시작해요. 하갈이 눈에서 눈물이 터지는 거예요. 마주 앉아 바라봐야 눈물이 방성대곡이 터집니다. 하갈이 이스마엘에게 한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단 한 가지 뭐냐? 마주 앉은 것 밖에는 하갈이 한 게 아무것도 이게 한 가지밖에 없어요. 딱 마주 앉아 바라보면서 자기 자식 이스마엘을 딱 보니까 지난 날이 보이는 거예요. 이게 거울이니까 보이는 거예요. 하갈이 울기 시작했더니 눈물 터졌더니 하나님이 들으셨어요. 하갈의 눈물이 그 막고 있던 뚝을 터뜨린 거예요. 장애물을 제거한 거예요. 여러분, 이건 뭐냐? 마주 앉아 바라봐야 눈에 눈물이 터져요. 이제는 뭐냐? 내 자식에서 하나님의 아이로 바뀌어요. 내 문제에서 하나님의 문제로 바뀌어집니다. 이제는 내 일에서 하나님의 일로 여러분 바뀌어지는 거예요. 우리 일은 뭐냐? 우리 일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는 마주 앉아 바라보는 거고 우는 거, 방성대고. 하갈의 눈물이 내 아이와 하나님 사이를 막고 있는 장벽을 허무는 거였어요. 해계의 눈물이 사막의 샘이 터져서 오아시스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고 언제 여러분 눈에서 눈물이 있었습니까? 언제? 내 자식을 바라보고 울어본 적이 있습니까? 내 남편을 바라보고 운 적이 있습니까? 부모와 마주 앉고, 내 목사님과 마주 앉고, 나 자신과 마주 앉고, 예수님과 마주 앉고, 성경과 마주 앉고, 하나님 말씀과 마주 앉고, 십자가 마주 앉아야 돼. 마주 앉아 보여요. 내가 나를 봐야 돼. 내 모습. 내가 죽어가고 있어. 내가. 우리 예수님도 예루살렘과 마주 앉고 온 인류와 마주 앉아서 예수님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예수님을 울면서 마주 앉고 예수님 우니까 여러분 생명의 샘이 터지고 나사로 살아나잖아요. 온 인류 앞에서 예수님 소리내어 마주 앉아 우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눈물이 온 인류를 살리는 거 아니에요. 마주 앉아.